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파리에 와 있습니다. 오늘 사실은 파리에 온 지 이틀째인데 어제는 너무 논다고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못 찍고 오늘은 지금 샹젤리제 쪽으로 호텔을 옮기려고 가고 있어요. 호텔에 짐을 맡겨놓고 오늘은 미슐랭 원스타 레스토랑을 갈 건데 이름이 알랑 제암이었던 것 같아요.
알랑제암.
거기가 원스타인데 되게 맛있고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미슐랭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제가 미리 거의 한 2달 전에 예약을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먹고 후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남편이랑 지금 요 택시는 그냥 부른 게 아니고 프리나우라는 어플을 통해서 불렀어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 나무에 걸려있는 요 파이가 먹는 거라고 하네요. 훈아 한번 먹어볼래? 바삭바삭? 첫 번째 에피타이저 요거랑 요거랑 그 다음에 피넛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돌멩이가 컨셉인가 봐요. 저기 위에 있는 조명도 돌멩이거든요. 돌멩이. 이런 돌멩이 어디서 구했을까? 이렇게 생긴 돌멩이 위에 있는 이거 그대로 먹으면 되지.
음.
어때? 맛있어?
아니, 신기하다. 새콤해.
진짜 맛있다.
두 번째 에피타이저.
이게 맛있네. 짭조름하니.
되게 고소하고 뭔가 해산물과 관련된 것이 들어있는 느낌.
소금 냈는데?
진짜 맛있다. 그 바닥에 약간 땅콩 가루?
음.
그런 거 깔려있어. 그 다음에 땅콩은 이렇게 과자랑 같이 생겨 있어요.
칠리라 했는데?
너무 짜. 땅콩 초콜릿 같은 느낌.
음, 음.
A little surprise here. The langoustine, okay? The langoustine is served raw, okay, as a tartare with mayonnaise and green.
우와, 돌멩이를 드니까 속에 이게 있었어요.
아이고, 냄새 좋다.
짜란. 새우에 향신료 해가지고 비스켓이랑 같이 한.
음. 이 향신료는 내 스타일 아니다.
This one was made with cumin seeds.
Merci.
Make it.
와, 이 소스가 로즈마리랑 citrus랑 참깨랑 등등 든 거에다가 올리브 오일을 뿌린 거야.
맛있다.
맛있어? 엄청 고소하다. 그리고 홈메이드 버터도 줬는데 홈메이드 버터에도 한번 발라 먹어볼게요. 이거 되게 맛있다.
인정.
홈메이드 버터.
나도 줘.
버터도 무슨 향이 나는데? 약간 레몬 같은 향?
음,
난 이게 맛있네. 굉장히 풍미가 강한 느낌. 고소하다. 이렇게 스타터가 같이 나왔어요. 얘네 두 개를 같이 먹고 그 다음에 이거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White garlic이랑 콩이랑 등등 섞여 있고 이 겉에는 오이로 감쌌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버섯에다가 스프 같은 거 넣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거를 스타터로 주셨어요. 완두콩에 버섯 들어있는 맛 아니야?
음,
스프 같은 거? 완두콩 스프다. 엄청 건강해질 것 같은 맛이야. 완두콩 안에 버섯 넣은 그런 느낌. 견과류도 조금 들어있어요. 되게 건강해질 것 같은 맛이고 로즈마리도 이렇게 같이 넣어줘서 향이 있어요.
음.
이렇게 오이에다가 완두콩에다가 white garlic이 들어있어. 그리고 얘네가 자꾸 spicy하다고 하는데 전혀 spicy하지 않습니다. 약간 불어로 얘기를 해서 뭔지 못 알아먹겠는데 이게 약간 연어였나? 이거를 먹다가 중간에 넣어야 된대요.
응, 연어.
처음이나 끝에 넣어서 먹으면 안 되고 꼭 중간에 넣어서 먹으라고 합니다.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찝어 먹어보라 했어요.
이렇게 먹으래.
이렇게.
응,
안에 뭐가 있어?
응.
이게 뭐지? 이거를 먹다가 되게 짜. 이게 무슨 맛이지?
요거트라 했어.
약간 밥을 넣은 튀김 같은 거를 요거트 소스에 같이 이렇게 버무렸는데 밥을 넣은 튀김을 요거트 소스에 버무렸다고 하면 되게 맛이 생소할 것 같지만 은근히 잘 어울리고 맛있어요. 그리고 이걸 먹다가 중간에 저 연어를 올리라고 했으니까 저는 지금 한번 올려볼게요. 이거를 중간에 올려서 같이 먹으라고 했어요. 올려줄까?
응.
이렇게 먹어볼게요.
맛있다. 장어 내, 아, 이거 연어, 장어 같다.
약간 간장에 절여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스모키 향이 되게 강하게 올라요.
한국 맛이 난다.
한국 간장 장어덮밥 맛이 살짝 납니다.
아, 한국 가고 싶다, 갑자기.
역시 한국 사람들은 한국의 맛이 느껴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익숙한 맛. 이제 메인 요리가 나왔습니다. 저는 랍스타 시켰고 이거는 마카다미아 넛을 넣은 리조또예요. 그리고 훈이는 무슨 돌멩이 위에 또 올려진 닭고기 같이 생긴 애랑 양고기를 시켰습니다.
이 향이 너무 좋아.
이건 딱 훈이가 싫어하는 스타일. 중동 음식의 향이 느껴집니다.
어, 먹어볼래.
약간 여기 음식이 전반적으로 약간 중동 음식을 조금 섞은 그런 느낌이네. 그지? 여기 셰프가 중동 출신인가? 근데 음식들이 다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다 먹어도 막 엄청 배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첫 번째 디저트라고 했어요. 이거는 숟가락에 있는 바나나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 바나나 쏙 꺼내면은 여기 안에
음,
여러 가지 flavor가 들어있는 바나나 모양의 디저트예요. 바나나가 아니랍니다. 그리고 요 소르베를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디저트는 green tomato. Green tomato 타르타르. 요거는 토마토 껍질. 그리고 이건 아까 먹었던 그 민트? 그런 것 같아.
음.
이거는 토마토 파인애플 주스를 중간에 이렇게 뿌려줘서 같이 먹으면 됩니다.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문 열어줘봐. 1층부터 열어주세요.
아,
짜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숨겨진 커피 초콜릿, 그리고 여기에는 초콜릿 크림도 있어요.
커피. 아니,
너무 귀엽다.
진짜 와인을 얼마나 많나?
되게 달게 생겼는데 안 달다 별로.
음, 음,
그지? 그리고 좀 잘 만들었네. 야무지게 잘 만드는, 진짜 바나나처럼 보이게 갈색깔 이런 것도 뿌리고.
음,
원숭이들이 진짜 바나나인 줄 알고 먹을 것 같아.
음,
이거는? 아, 이거 토마토 아이스크림이다. 맛있다. 아까 바나나 시리즈보다 나는 이게 더 좋아.
음, 음.
그치? 잘 먹네. 총평 얘기해주세요.
총평, 솔직히 K 아재인 저한테 완전 입에 맞진 않고요. 왔을 때 한번 먹어보는 건 좋겠다? 그 정도? 괜히 다른 미슐랭 식당 가서 돈 버릴 바에야 여기 가성비 좋고 맛도 뭐 나쁘지 않은 여기서 먹는 게 좋다 그런 생각이 드네.
근데 두 번은?
두 번은 안 오지. 두 번은 안 오고 솔직히 해외 나가면 모든 음식이 잘 안 맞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래요. 다른 분들은 더 잘 맞을 수도 있어요.
저는 한번 먹어보니까 여기 셰프가 레바논 출신의 사람이라고 했지.
음.
그래서 그런지 약간 그 레바논 음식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퓨전 음식으로 만든 느낌이라서 미슐랭 레스토랑 갈 때 그 셰프가 어떤 음식의 스타일을 추구를 하는지 그걸 잘 알아보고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류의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가성비로 만족을 할 만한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
그럼 저희의 알란제암 레스토랑 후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